예, 안녕하십니까. 예, 황규철 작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한국전쟁 중 제일 유명했던 작전, 인천상륙작전에 대해서 같이 여러분들과 좀 정보를 공유하고 싶어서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사실 그 인천 상륙작전은 해병대에게 상당히 좀 의미가 있는 그런 작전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양동작전도 했고, 그리고 이제 상륙작전이 어떤 건지 그런 거에 대해서 지금 여러분들과 지금 같이 좀 알아보고 싶은데, 여기가 상당히 좀 시끄럽고 좀 도로변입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이렇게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여러분들과 이제 다음 그 작전 지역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좀 이렇게 가서 뭐 이것저것 그 정보를 같이 공유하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기는요, 저 맥아더길이라고 합니다. 맥아더길. 보이시죠? 맥아더길. 여기는 월미도 그 가는 길인데, 맥아더길인데, 그 맥아더 장군이 그 자유공원에 있어요. 그 자유공원에서 월미공원까지 여기가 맥아더길이라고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상당히 시끄러운 데인데 도로변입니다. 화물 열차도 많이 나오고, 그 이쪽에 보면은 그 뒤에 보면은 그 인천 상륙작전이라고 써있죠. 1950년 9월 15일 날 그 인천 상륙작전이라고 써있는데, 여기가 어디냐면은 인천 상륙작전 지점 중에서 적색해안에 속합니다. 적색해안. 이 지점은요, 1950년 9월 15일 새벽 유엔군 사령관 더글라스 맥아더 원수가 전함 261척과 상륙군 미해병 1사단, 한국해병 1연대를 진두지휘하여 역사적인 인천 상륙작전을 성공한 세 곳의 상륙지점, 적색해안, 청색해안, 녹색해안의 한 지점입니다. 여기는 지금 적색해안입니다. 적색해안. 이렇게 상륙작전을 할 때는요, 이 세 군데, 아까 말씀드린 지금 적색해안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녹색해안, 청색해안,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그렇게 그 지점을 세 군데로 나눠가지고 상륙을 합니다. 그 지점 중에 한 군데가 지금 이 적색해안입니다. 그래서 이곳은 상당히 좀 그 인천 상륙작전에서 상당히 좀 의미 있는 곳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잘 몰라요. 좀 시끄럽고 좀 외진데 있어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좀 시켜드리려고 그러고요. 여기가 정확하게 위치가 어디냐면요, 이 뒤쪽으로 해가지고 인천역이 보입니다. 인천역에서 조금 걸어오면요, 지금 그 적색해안 그 표지석이 보입니다. 예, 그거를 좀 알고 계시면 되고요. 제가 다음 행선지에 좀 이동을 하려고 그러는데, 여기 보니까 그 새로운 또 이정표 그 조형물이 생겼네요. 조형물이 여기 보면은 제2차 인천 상륙작전 전승비라고 써 있습니다. 저 뒤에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고 사진으로 제가 보여드릴 텐데 2차 상륙작전 전승비라고 지금 이렇게 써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요, 1951년 2월 10일 대한민국 해군 해병대 단독으로 감행한 2차 인천 상륙작전 승리를 현양하기 위해 대한제본의 협조로 상륙 지점인 현 위치에 해군이 건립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그러니까 상륙작전을 두 번 한 거예요. 한 번은 이제 미국하고 이제 한국군 1연대면은 해병 2사단, 158 연대가 해병 2사단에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군데가 1연대입니다. 지금 상당히 좀 시끄러운데요. 제가 이제 조용한 곳에 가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좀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 보시다시피 여기가 적색해안입니다. 인천 상륙작전을 했던 적색해안인데요. 뒤에 보면 이제 갯벌이 보입니다. 갯벌이 보이고요. 예, 현재 이렇게 좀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조수간만의 차가 많고 이제 갯벌이 많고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그 상륙작전 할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그 낮다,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했던 곳입니다. 그렇지만은 성공을 했고요. 지금 현재는 주변에 이렇게 뭐 곡물 공장서부터 해가지고 이제 목재 공장 있어가지고 상당히 좀 시끄럽습니다. 그래서 이런 곳이 과거에는 인천 상륙작전을 했던 적색해안입니다. 이제 그 부분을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월미도입니다. 월미도가 인천 상륙작전을 했던 장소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천 상륙작전에 대한 그 다양한 그런 그 자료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앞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월미도 각종 그 놀이시설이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상당히 좀 시끄럽긴 한데 지금 그 월미도 관련 그 내용을 지금 제가 한번 그 살펴보겠습니다. 1950년 7월 4일 날 인천을 함락했고요. 1950년 7월 24일 날 인천 함락 미 극동사령부에서 크로마이트 작전의 초안을 회람했습니다. 그래서 인천 상륙작전으로 인천항으로 진입하는 그 많은 그 함선들이 있었고요. 그 지금 1950년 10월 4일에 낙동강 방어선이 구축이 된 상태입니다. 그 해군에서는 상당히 그 유명하신 그 장군님이 계십니다. 그 손원일 제독님이신데요. 그 1950년 10월 8월 13일 날 이제 영흥도에서 첩보전을 지시했습니다. 현재는 그 영흥도에 지금 다리가 낮아 있습니다. 다리가 낮아 있는데 예전에는 그 다리가 없었거든요. 대부도를 통해 가지고 그 선재도 영흥도로 해가지고 지금 다리가 생겼습니다. 예전에는 배 타고 들어갔습니다.
거기에서 그 전초기지로 활용을 했습니다. 그 첩보전이 돼 있었고, 엑스레이 작전은 뭐냐면은 영흥도 첩보전입니다. 인천 작전을 개시를 앞두고서 인천의 그 앞바다로 위치한 영흥도를 거점으로 인천, 수원, 서울 등지에 잠입하여 적의 해안포 위치, 병력 규모, 기뢰 위치 및 상륙작전에 필요한 정보를 수집하기 위해서 계획한 작전입니다. 그래서 영흥도가 전초기지로 사용됐습니다. 그리고 그 주한미군 극동사령부 정보참모부 산하의 특수부대로 창설된 팔미도 섬의 북한군과 치열한 교전 끝에 등대를 점령하여 261척에 이르는 유엔군 함대가 인천 앞바다의 좁은 비어수로를 안전하게 통과하는 데 기여한 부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한 첩보 연락처라고 그러는데요. 켈로 부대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해병 1사단이 그 월미도를 통해서 이렇게 상륙을 했고요. 그 팔미도에 아마 저 인천 상륙작전이라는 그런 영화에 보면은 그 팔미도 등대에 불을 밝히는 거를 그 아마 보셨을 분이 계세요. 그래서 그런 이제 팔미도에 이제 등대가 있고, 그리고 그 1950년 9월 15일 날 인천 상륙작전을 전개를 했습니다. 그 이후로 이제 인천 상륙작전이 좀 성공을 했고요. 그 다양하게 많은 일이 있었는데, 인천을 그 상륙지로 이제 선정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군산은 상륙하기가 양호한데 병참선 차단 및 병력 포위 효과가 미비하고, 그리고 이제 둘째, 평양 이남 남포는 방어가 튼튼하고 보급선 차단 효과가 미미하고, 그리고 세 번째, 북한은 낙동강 전선에 병력을 집중시키고 있고, 네 번째, 인천 상륙이 어렵기 때문에 북한 또한 예상하지 못했고, 그리고 다섯 번째, 인천 상륙은 지형적으로 험준하지만 작전 성공 시 효과가 극대하다. 그렇게 좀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적색 해안도 있고 황색 해안도 있고 녹색 해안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쪽을 지금 세 군데로 해가지고 지금 왔습니다. 당시에 그 인천 상륙작전은 그 세기의 도박이라고 그랬죠. 일단은 그 간조가 이제 3.2km나 돼가지고 이 갯벌로 돼 있어요. 그래서 상륙이 좀 어렵고, 둘째, 평균 6.9m에 최대 10m 이상의 밀물과 썰물의 차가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이 있고, 저녁 그 세 번째는 저녁 만조 시 상륙할 수밖에 없어서 보안 유지가 어렵고 적의 방어가 용이하고, 네 번째, 해안포 제거를 위한 사전 포격으로 기습 효과가 없었다. 처음에 상륙작전을 할 때는요, 함포 사격을 해군이 해주거든요. 그 함포 사격을 한다 하는 것 자체가 이제, 아, 적군이 이제 지금 상륙을 하는구나, 그 상대방한테 알려주는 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고, 그 지금 그 당시에 그 건축물이 적의 거점으로 사용되고 있어서 상륙 시간 지연 및 교두보 확보가 어려워서 상당히 그때 인천 상륙작전이 어려운 작전이었다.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날 인천 상륙작전에서 그 목격한 사람들은 월미도는 그때 불바다였다. 지금 여기 그 놀이공원으로 지금 돼 있는 이곳이 지금 불바다였고, 항공기에서 이제 항공기도 이제 네이팜탄을 막 지붕에서 막 떨어뜨리고 항공모함에서도 함포를 막 이렇게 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 가지고 여기는 완전히 그냥 쑥대밭이 된 겁니다. 말 그대로. 예. 그래서 지금 그 당시에 전쟁이 끝난 뒤에도 월미도는 이제 군사기지가 되고 주민들이 이제 강제 이주했던 그런 아픔이 있고, 그때 당시에 이 월미도에 한 100여 명의 그런 그 사상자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인천 상륙작전이 힘들었다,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월미산 그 정상으로 지금 올라갈 거예요. 지금 월미산 정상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여기가 그 해군 2함대가 지금 인천에 있었습니다. 바로 이 장소가 원래 군사시설이 있었던 장소예요. 근데 좀 몇십 년 전에 이제 인천시로 아마 저 귀속이 되고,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공원으로 이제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그 당시 군대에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사실 여기로 소풍을 한번 왔었어요. 그 월미산 꼭대기로. 그 당시 그 같은 반 그 아버님이 여기 해군 장교였어요. 그래가지고 그 협찬을 받아가지고 여기로 그 소풍을 왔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상당히 좀 시끄러운데 좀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제가 정상 올라가 가지고 다시 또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지금 월미산 그 정상 쪽으로 지금 걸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공원으로 지금 조성이 돼 가지고요. 그 차 타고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물범카라고 단체로 이제 차를 타고 올라가는 그런 시스템이 돼 있어요. 근데 저는 걸어서 한 10분 정도 넉넉 잡아 가기 때문에 지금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걸어가고 있고, 그 산이 이렇게 좀 우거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늘이 많고 그래서 걷기가 상당히 좋고, 과거 이곳은 해군 기지 2함대로 사용됐고, 지금 평택으로 내려갔죠. 평택으로 내려가고, 그래서 주변에 그 나무 한 그루 한 그루가 잘 보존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인천 시민은 물론 서울 경기권에서 많이 이렇게 산책 나오고 이제 그러는 곳 중에 한 곳입니다. 상당히 저도 가끔 올라오는데요. 괜찮습니다. 괜찮고, 주변에 영종도서부터 해가지고 인천 시내, 그리고 예전에 인천 상륙작전의 그 격전지를 이렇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예전에 미해병 이쪽에 정상에 아마 올라왔던 것 같아요. 그 관련 기록이 있습니다. 지금 그거를 좀 보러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이렇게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잠시 후에 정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지금 그 월미산 정상에 올라와 있습니다. 저 월미산 정상에 올라오면요, 예, 인천 시내에서부터 해가지고 영종도, 그리고 이제 서해 앞바다, 이제 먼 곳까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정상에 보니까 인천 상륙작전에 관한 그 자료가 있어요. 여기 보니까 참가 세력에서 나오는데 유엔군 사령관인 맥아더 장군 지휘 아래 제7 합동상륙부대가 261척, 미국 255척, 영국 12척, 캐나다 3척, 호주 2척, 뉴질랜드 2척, 네덜란드 1척, 프랑스 1척, 한국 15척의 함대를 동원해서 7만 5천 명이 상륙 및 지상군의 장비, 상륙군 및 지상군의 장비를 탑재하고 목표 지역으로 이동하여 육상의 상륙작전을 감행하였다, 이렇게 나옵니다. 제7 합동 상륙부대는 인천 상륙작전 부대의 병력, 장비 및 보급품을 수송하기 위하여 해상공격부대, 상륙돌격 및 육상작전부대인 10군단, 그리고 항공지원을 위한 항공보안부대, 공세 및 엄호부대, 초계 및 정찰부대, 군수지원부대로 편성돼가지고 지금 그렇게 상륙을 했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인천 상륙작전이 그때 상당히 좀 어려웠는데 그거를 지금 성공시켰는데 당시 7만 5천 명, 261척의 그런 배가, 함대가 동원돼가지고 7만 5천 명의 상륙군 및 지상군 그리고 장비를 탑재해가지고 목표 지역으로 이동해가지고 상륙작전에 성공했다, 이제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경치를 한번 제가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뒤쪽으로 보이는 곳이 아까 설명드렸던 적색해안입니다. 적색해안으로 해서 북성포구라고도 보통 하거든요. 북성포구 근처로 해서 적색해안으로 그 상륙군이 상륙을 했습니다. 당시 그 치열했던 그 전투 그 작전의 현장은 현재 뭐 곡물 창고, 그리고 이제 곡물 관련해 가지고 회사, 그리고 그 목재 관련 회사가 지금 그 자리 잡고 있습니다. 월미산 정상에서 바라본 인천 앞바다의 모습입니다. 오른쪽에는 연안부두가 지금 보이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영종도가 보입니다. 당시 그 상륙했던 그런 장소이기도 한데요. 지금은 이제 평화로움만 감돌 뿐입니다. 당시에 그 전쟁의 그 흔적이나 상처는 지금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 해병대나 그 군에 관심 있는, 군 역사에 관심 있는 분이 월미도에 올라왔을 때는, 아, 여기가 예전에 인천 상륙작전을 했던 그런 장소구나, 그리고 이쪽에서 어떤 일이 이루어졌구나, 그리고 적색해안은 어디고 어느 거점으로 해서 상륙을 했구나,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이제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역사를 알고, 전쟁 역사를 알고서 월미산에 올라오면은 상당히 많은 의미를 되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 그 해병대에서 관심 가질 만한 그런 격전지, 인천 상륙작전의 그런 격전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사람들이 잘 모르는 장소였던 그 적색해안, 그 북성포구 근처에 있습니다. 나중에 시간 되면은 그 찾아가 보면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인천 그 자유공원에 그 맥아더 동상이 있습니다. 맥아더 동상이 저 바다 쪽을 바라보고 있는 이제 그런 맥아더 동상이 있습니다. 이제 거기도 가볼 만 하고요. 그리고 그 놀이동산 앞에 그 전 당시에 그 인천 상륙작전의 그런 히스토리를 이렇게 조형물로 잘 해놨습니다. 그거를 읽어보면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월미도 정상에서는 당시에 그 멀리 보이는 그 영흥도와 그리고 영종도, 그리고 인천 앞바다, 그리고 적색해안 등 당시에 인천 상륙작전의 그런 무대가 되었던 이제 그런 곳을 그 시야 넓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사를 알고서 월미산에 올라오면 상당히 좀 의미가 있습니다. 월미도는 인천 상륙작전에 상당히 의미가 있는 곳이고, 해병대나 해군, 그리고 이제 다른 군인, 그리고 이제 안보 견학 장소로서 상당히 좀 의미가 있는 이제 그런 장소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인천 상륙작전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면은 약간의 공부를 하고 주변 월미도 근처를 돌아보면은 여러분들에게도 상당히 의미 있는 그런 역사 교육 그 현장이 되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